여러분, 이 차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V80, 드디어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디자인 보고 이게 진짜 제네시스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지브이팔십이 과연 BMW 엑스파이브나 메르세데스 GLE 같은 유럽 럭셔리 에스유브이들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미엄 자동차 이야기를 가장 흥미롭게 풀어내는 채널, 저는 여러분의 오토 리뷰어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가 자신 있게 내놓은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을 만나볼 텐데요. 제네시스가 이 차를 통해 얼마나 진화했는지, 그리고 과연 이게 한국의 럭셔리를 새롭게 정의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첫인상부터 완전히 달라졌어요. 기존 지브이팔십의 중후한 느낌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훨씬 세련되고 스포티해졌습니다. 전면부의 두 줄 쿼드램프가 더 얇아지고 정교해졌고, 새 그릴은 훨씬 입체적으로 커져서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압도적이에요. 도로 위에서 와, 저거 신형 지브이팔십이다 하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균형 잡힌 비율이 눈에 띄는데 이십이 인치 휠과 크롬 라인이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후면은 이전보다 깔끔하게 다듬어졌고 테일램프 디자인도 훨씬 정제되어 있어요. 특히 밤에 보면 이 차가 왜 한국의 럭셔리 에스유브이라고 불리는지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딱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이건 진짜 제네시스다라는 감탄이 나옵니다. 새로운 지브이팔십의 인테리어는 말 그대로 조용한 혁명이에요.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며 펼쳐지고 센터 콘솔은 훨씬 깔끔해졌죠. 기어 노브는 터치 방식으로 바뀌어서 미래적인 감각을 줍니다. 그리고 시트. 제네시스 특유의 퀼팅 가죽은 물론이고 통풍과 열선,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있어요. 이건 그냥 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라운지입니다. 이 열 공간도 넉넉하고 reclining 기능과 전동 sunshade까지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에 앉아있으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에 타 있는 기분이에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주행 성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에는 새롭게 개선된 삼 점 오 리터 twin-turbo 가솔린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됩니다.
최고 출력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사 킬로그램, 수치만 봐도 상당하죠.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묵직하지만 부드러운 추진력이 느껴집니다. 고속도로에서 추월할 때 그 힘의 여유가 정말 대단해요. 그런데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이번에 서스펜션 세팅을 완전히 새로 손봤어요. 노면의 잔진동을 거의 흡수하면서도 코너링에서는 묵직하게 버텨줍니다. 마치 BMW 엑스 파이브의 안정성과 렉서스 알엑스의 부드러움을 동시에 잡은 느낌이에요. 주행 중에도 엔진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고 오히려 바람 소리만 은은하게 들릴 정도로 정숙합니다. 테크놀로지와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죠. 이번 지브이팔십은 완전히 새로운 제네시스 인텔리전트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운전자의 시선을 추적해 피로를 감지하고 차선 중앙을 유지하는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마치 게임 화면처럼 실시간으로 도로 정보를 보여줘요. 주차할 때는 삼백육십 도 view 카메라와 원격 주차 기능까지 있어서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안전 면에서는 열 개 이상의 에어백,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경고, 그리고 교차로 보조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췄어요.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풀옵션 모델은 일억 원을 살짝 넘습니다. 물론 이 가격이면 독일차 프리미엄 브랜드들도 살 수 있죠. BMW X5, 메르세데스 GLE, 아우디 큐 세븐이 경쟁 상대입니다. 하지만 제네시스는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더 많은 옵션, 더 조용한 실내, 그리고 더 세련된 감성을 제공합니다. 유럽 에스유브이들이 기술적 완성도를 내세운다면 지브이팔십은 감성과 품격을 동시에 잡은 모델이에요. 게다가 에이에스나 유지비 측면에서는 제네시스가 훨씬 유리하죠. 이제 결론을 내려볼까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V80, 이 차는 단순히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완벽한 redesign과 retune이 이루어진 모델입니다. 외관은 한층 세련되고 실내는 미래적이며 주행 성능은 완벽히 정제됐습니다. 비엠더블유나 벤츠가 가진 브랜드 네임 밸류는 여전히 강력하지만 제네시스는 이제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어떤 부분에서는 오히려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차를 타보면 느껴져요.
이건 그냥 에스유브이가 아니다. 제네시스만의 럭셔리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여전히 독일 브랜드를 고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제는 한국 럭셔리의 자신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제네시스, BMW, 벤츠, 아우디 등 최신 모델들의 진짜 이야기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